안녕, 베리아또입니다. 날씨 너무 더워가지고 요즘에 얼굴에 개기름 끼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저도 워낙 건성 피부여서 개기름하고 조금 거리가 멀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습하고 더운 날씨가 되면 피지가 정말 왕성하게 활동을 하는 게 눈에 보여요. 그래서 오늘 좀 피지로부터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께 피지 꽉 잡고 모공까지 깨끗하게 청소해 드릴 수 있는 저만의 클렌징 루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브랜드는 살짝 사심이 섞여 있는 브랜드이기도 해요. 이렇게 조금 좋아하는 브랜드 다 있으시죠? 그 중에 하나가 저도 앰플엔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이 바로 앰플엔이에요. 먼저 피지 깨끗하게 싹 잡아주는 폼 클렌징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앰플엔 짠! 퓨리파잉샷 크림 클렌저입니다. 이 제품 그냥 딱 봐도 뭔가 되게 퓨어해 보이지 않나요? 이게 클렌징인데요. 저는 밤에도 사용하지만 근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 더 기름이 왕성하더라고요. 아침에도 좀 기름기가 많다 싶으면 클렌징을 해서 좀 유분기를 잡아주고 그 다음에 스킨케어를 하면 조금 기름이 많이 잡히는 것 같아요. 제형부터 그럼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는 제형은 딱 그 정말 그 로션 같은 아주 아주 가벼운 그런 클렌징이에요. 얘가 이렇게 봤을 때 클렌징보다 조금 뻣뻣한 그런 클렌징이 아니라 살짝 되게 가볍거든요. 제가 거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을 살짝 묻혀서 거품력을 보여드리자면 거품이 상당히 잘 나면서 되게 미세하고 쫀쫀한 거품이 나요. 그런데 저는 보통 메이크업을 바로 이렇게 지우지는 않고 메이크업 1차적으로 지우고 나서 피부를 완전히 깨끗하게 해주려고 앰플엔 퓨리파잉샷 크림 클렌저를 사용하는데요. 이때는 조금 거품을 내서 부드럽게 모공까지 청소를 해주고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가지고 계신 버블 메이커가 있으시면 조금만 짜서 버블 메이커에서 거품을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여기에 물 아주 조금만, 물을 아주 소량만 넣고 거품을 한번 만들어줘 볼게요.
그러면 진짜 풍성한 거품이 이렇게나 잘 생겨요. 요렇게 진짜 쫀쫀해요. 보세요. 쫀쫀. 이렇게 풍성한 거품을 가지고 얼굴에 특히 피지가 많은 부위에 씻어주는 거죠. 그냥 클렌징 지울 때랑은 또 달라요. 똑같이 클렌징이라 하더라도 메이크업 지울 때와 모공까지 피지를 잡아주는 그런 클렌징은 조금 달라야 돼요. 이렇게 마사지를 해줍니다. 보이시나요? 거품이 정말 정말 쫀쫀하고, 그리고 거품으로 만들어냈으니까 자극이 없어요. 지금 워낙 제가 피부가 예민하고 민감한 데다가 그리고 또 모공이 늘어져 있어서 더 이상 피부에 자극 주고 싶은 생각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거 색조는 안 지워지는 거 아니야? 되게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아주 간단하게 색조가 지워지는지 안 지워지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많이는 아니지만 딱 이 정도? 립스틱과 펜슬과 젤 라이너 정도 해서 지워지는지, 클렌징으로 지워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클렌징을 살짝 놔두고 물을 조금 묻혀서 클렌징을 해주겠습니다. 짠! 깨끗하게 지워졌죠? 메이크업도 잘 지워져요. 그런데 저는 메이크업을 일단 오일로 지우고 나서 그리고 거품으로 세안하는 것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사용하시다 보면 또 나만의 팁이 생기실 것 같아요. 이제 얼굴이 클렌징하고 나면 피부 엄청 당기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이제 토너를 사용해 줘야 되겠죠? 놀라지 마세요.
용량 한번 보세요. 와, 엄청 크죠? 제 얼굴보다 더 커요. 이게 앰플엔 퓨리파잉샷 토너예요. 토너 엄청 많이 쓰시죠? 저도 닦토로 사용하기 때문에 토너를 엄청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 이거 토너 팩도 하시고 그냥 그 스킨케어로도 사용하시면서 활용하기 너무나 괜찮아요. 이거와 같이 사용하면 좋을 닦토니까 화장솜이 또 같이 필요하지 않겠어요? 근데 이 화장솜 자체가 정말 괜찮아요. 그러니까 저렴한 그런 싸구려 화장솜이 아니라서 그런지 피부가 자극이 정말 없어요. 저 정말이라는 단어 정말 많이 쓰네요. <laughs> 화장솜을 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화장솜이 좀 작은 사이즈로 해서 꽉 차 있는 게 좀 보이시죠? 순면이에요. 순면이어서 피부의 자극을 최소화시켰어요. 화장솜을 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앰플엔 퓨리파잉샷 토너에는 지실 추출물이 들어있어요. 지실 추출물이 뭐냐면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요. 모공 케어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다라고 해요. 지실 추출물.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 자세히 살펴보니까 모공 케어에 도움을 준다라고 하니까 피지를 빨리 케어해주고 또 얼굴에서 그 번들거림을 잡아줄 수 있겠죠? 그래서 자, 토너를 충분히 적셔서 피부결을 따라서 닦아주시면 되는데, 화장솜 자체가 제가 순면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로아스 인증을 받은 화장솜이거든요. 그래서 화장솜으로 이렇게 닦아내도 저처럼 예민한 피부들은 얼굴이 좀 빨개지는데 그런 빨개짐도 없고, 그리고 좀 피지가 많이 왕성한 그런 부위들 있죠? T존 요런데 여기는 토너팩을 사용해도 괜찮아요. 아까 얼굴 좀 번들거린 거 지금 이렇게 잡힌 게 보이시나요? 분명히 저 클렌징 했잖아요. 클렌징 했는데 이거 한번 보세요. 아우, 더러워 죽겠어. 뭐가 좀 이렇게 좀 묻어났죠? 저 분명히 <laughs> 클렌징 했는데 얘가 좀 노래요. 살짝 노래요. 그래서 부끄럽네요. 이제 닦토까지 해줬으면 피부 이렇게 두드려줘 가면서 스킨케어를 합니다. 피지 관리만 잘해도 피부 트러블, 뾰루지 나는 것도 많이 잠재울 수가 있잖아요. 뾰루지 나면 하루 종일 자꾸 신경 쓰이고 자꾸 손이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올 여름 피지로부터 스트레스 조금은 멀어질 수 있도록 제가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 더보기란에다가 기재해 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바이!